갈라디아 교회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그 안에는 바울의 복음을 바르게 받은 사람들이 있었고 또 믿음 외에 할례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도 있었으며 그리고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교리는 받아들이면서 생각하기를 이미 구원되었으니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율법 폐기론자들이 함께 섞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믿음으로만 구원이 되는가? 아니면 믿음의 행위를 더해야 구원을 얻는가? 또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면 이미 구원되었으니 삶이 어떠하든 상관이 없다는 말인가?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는 구원에 관하여 혼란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 자신이 전했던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다시 강조하며 복음의 핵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갈라디아서 1장 4절에 잘 요약되어 있는데 쉬운 성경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 죄를 씻기 위해 자기 몸을 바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또 바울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이 교리는 바울이 로마서와 갈라디아서에서 가르친 핵심이고 16세기 때 마르틴 루터 역시 이 진리의 말씀을 강조함으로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바울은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넘어오는 과정에서의 혼란스러운 구원의 문제를 복음과 율법에 관한 논증을 통하여 명확히 정리해 주었기 때문에 이방인인 우리들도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5장에서는 복음과 자유에 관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이 1절에서 오늘 제목을 생각해 봤는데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자유를 누리자는 그런 제목이죠. 여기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 했는데 그동안 우리는 죄의 속박에 묶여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어 죄의 속박에서 우리를 풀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 자유는 율법의 정죄로부터 해방되는 자유입니다. 이것은 또한 영원한 죽음에서 해방되는 자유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동안 사탄의 지배를 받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자유입니다. 또 세상의 낡은 전통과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온전한 자유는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구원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유대주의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미혹이 되어 다시 종의 멍에를 매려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하여 바울은 안타까운 심정으로 2절, 3절, 4절에서 말하기를 종의 멍에를 다시 매는 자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지게 되는데 사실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며 그러므로 그리스도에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5절, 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5절, 6절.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바리새인으로 철저한 율법 속에 머물다가 예수님을 만난 후 변화된 자신의 정체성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체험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율법과 복음 사이에서 진리가 왜곡되자 율법은 단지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고 오직 성령으로 시작하여 율법이 아닌 십자가를 믿음으로 마지막 날에 우리를 의롭게 하실 소망의 구주를 기다리는 은혜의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외적인 할례나 무할례는 아무런 효력이 없음을 선포하여 교회에 슬며시 들어온 유대주의자들의 율법의 강요를 막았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믿음뿐이라 했는데, 이 믿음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제 7, 8, 9절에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처음에는 잘 했는데 어느새 신앙이 변질된 것을 질책하면서 변질된 복음이 교회 전체에 퍼질 것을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당시 갈라디아 교회의 위기일 뿐 아니라 오늘날도 교회와 개인이 여전히 율법과 제도의 틀과 관습에 매어 있기도 하므로 오늘 우리도 복음을 바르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예수님이 주신 자유를 누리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금은 할례 문제는 아니지만 그 당시 할례를 고집했던 것처럼 지금은 다른 모양으로, 다시 말해 자신의 신앙의 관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함으로 주님께서 주신 자유를 속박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탄의 음성을 거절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진리를 옳게 분별하고 진리가 아닌 것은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또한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에 진리가 아닌 것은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허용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해악에 이르게 됩니다. 10절에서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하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잘못된 복음에 흔들리지 않도록 용기를 주며 할례를 주장하여 요동케 하는 자들은 심판을 받을 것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12절에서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하였는데, 이것은 믿음과 함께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에 대한 바울의 단호한 입장을 표현한 것입니다.
유대주의자들이란 전에 바리새인이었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본래 바리새파는 유대교의 엄격한 종파로 극단적인 율법주의자들이었으며 이들은 유대 율법과 전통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을 죽일 각오가 되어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 자신도 과거에 열성적인 바리새인이었기에 자신이 개척한 교회 안에서 이방인 교인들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를 잘 파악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주장하는 유대주의자들에게 차라리 거세버리라는 극단적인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8절에서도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18장 6절에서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하셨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은 자신들의 익숙한 문화와 관습을 앞세워 복음의 진리에서 벗어나게 함으로 갈라디아 교회를 혼돈에 빠뜨렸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진리를 왜곡시키는 자들로부터 신앙을 지키기 위해 만약 우리가 아직 믿음이 연약한 중에 있다면 진리를 분별하도록 진리의 말씀을 더욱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 가르치고 있는 성경 공부에 열심히 참여하는 것도 진리를 사모하는 좋은 태도가 될 것입니다. 13, 14, 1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3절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너 이웃 사랑하기를 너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이 말씀은 사랑으로 완성되는 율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사람을 속박하지만 믿음은 사람을 자유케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을 누리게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란 방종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의의 열매를 맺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움직이는 원리는 바로 사랑입니다.
값없이 은혜를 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자율적으로 섬기게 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함으로 이웃도 섬기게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기 전까지 죄의 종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후 자유를 얻었는데 그 자유를 사용하는 방법을 잘 몰라 여전히 종처럼 살고 있습니다. 자유를 바르게 사용하는 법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사랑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삶이야말로 모두가 사랑받고 존중받는 최고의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인간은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모든 율법을 자신의 노력으로 완전히 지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외적으로 할례를 받았느냐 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사랑으로 나타나는 믿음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모든 율법의 계명이 사랑 속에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성령 안에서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분이 주시는 자유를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도 복음을 변질시키는 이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속이려는 이러한 이단들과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사랑으로 서로 섬기며 참된 자유를 누리는 서머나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